김어진 쇼의 김어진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밖에서 마스크 벗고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아, 상쾌하네요. 이렇게 기념비적인 날, 이렇게 좋은 날씨에 밖에 나와서 할 일은 딱 하나죠. 여러분께 괜찮은 광고 차단 앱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앱의 이름부터 소개해드리면 NextDNS라고 합니다. 왜 이름에 디엔에스가 들어갈까요? 이 앱이 광고를 차단하는 원리가 사설 디엔에스 방식이기 때문이죠. 광고를 차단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웹페이지에서 이 부분은 광고다, 이 영역은 광고다 하는 것들을 일일이 찾아서 뽑아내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는 그 광고를 제공하는 웹사이트를 차단해버리는 거예요. 시중에 나와 있는 거의 대부분의 광고 차단 앱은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NextDNS는 그 두 번째 방법을 따르고 있어요. 광고를 제공하는 웹사이트들을 아예 차단해버리는 두 번째 방식은 기술적으로도 조금 어렵고 접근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수익 모델이 잘 나오지 않아요. 근데 효과는 디엔에스 차단 방식이 훨씬 좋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지금 NextDNS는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웹사이트 하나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괜찮은 기사에 광고가 많이 붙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잘 안 보이네요. 보시다시피 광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걸 일일이 여기도 광고 저기도 광고 해가면서 자르는 것은 좀 비효율적이죠. 대신에 이 광고를 제공하는 웹사이트들을 한 번에 다 차단해버리면 어떨까요? 자, 이제 광고를 차단해 보겠습니다. 이걸 켠 것만으로도 브이피엔이 설정되면서 특정 광고 사이트들을 무효화시켜버리는 사설 디엔에스가 발동이 된 겁니다. 아까 웹사이트를 다시 볼까요? 놀랍게도 광고가 사라졌습니다. 바닥에 있었던 광고도 없어졌고 여기도 지금 광고가 없죠. 그리고 쭉 내려보면 어머나, 이렇게 넓은 공간이 다 광고였던 거예요. 아까 멀쩡한 콘텐츠처럼 보였던 것들도 사실 다 광고였다는 사실을 광고 차단을 한 이후로 바로 알 수가 있게 되죠. 이로써 저는 쓸데없는 광고에 현혹될 필요 없이 좋은 기사만 읽으면 되는 쾌적한 인터넷 환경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나저나 제가 방금 전에 킨 기사가 뭔지도 모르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방금 전에 무슨 인터넷 기사를 읽은 건지 좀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더러운 빵 거부한 임종린의 굽는 몸. 파리바게트는 던킨도너츠, 배스킨라빈스와 같은 글로벌 프랜차이즈를 갖고 있는 에스피씨그룹의 베이커리 프랜차이즈다. 에스피씨그룹은 제빵사들을 자회사 소속으로 돌려 겨우 처벌을 면했다. 이 과정에서 파리바게트 노동조합의 지난한 역사가 시작됐다. 그 이후의 노동탄압 스토리는 뻔하다. 젊은 여성 노동자들을 대상으로 부당 노동행위가 버젓이 벌어졌다. 한국노총 노조로 넘어오면 케이크 두 개 값의 현금 수당을 주기도 하고 불복하면 심리적으로 압박을 주는 고전적인 수법을 써왔다. 몸으로 말을 해야만 듣는 척이라던 상황에서 파리바게트 노조 임종린 회장은 삼월 이십팔일부터 단식 중이다. 오월 십이일 기준 사십육 일째다. 원래는 여러분께 이렇게 괜찮은 광고 차단 앱이 있으니 한번 사용을 해보시라 라고 소개를 드리는 거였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기사를 읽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 중요한 기사를 읽는데 광고가 방해를 하면 안 되겠죠? 마치 중요한 노동을 하는데 기업 경영이 방해하면 안 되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번 주 김어진 쇼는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추천할 만한 것, 보여드릴 만한 광경 찾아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